손이 보십시오. 저렇게 이렇게 힘들게. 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안 보이겠지만 저 또한 마찬가지고, 네, 왔습니다. 조강을 해서 낚시를 진행해 볼 건데, 안녕하세요. 소리 나오나요? 안녕하세요. 자, 오랜만에 쏘가리 낚시 와서, 자, 고마워 해지 그냥 이것은 횡성, 네, 횡성으로 한번 출조했고요. 우리 이프로님과 함께, 네, 출조를 했습니다. 지금 고기가 쏘가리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뭐야 이거?
네, 시기가 그런지 아직 청태하고 말풀들이 조금 많은 상태였고, 그래도 일단 열심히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일단 자리를 잡긴 했는데,
진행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옮겨야 될 것 같아요.
네, 현재 서 있는 곳에 말풀이 너무 많아서 조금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여울이 좀 있는 곳으로 좀 진입을 했습니다.
여기네, 여기. 아, 내가 원한 곳이 여기네. 딱이네.
횡성권은 이제 처음 진입을 해봤는데 우리 이프로님 도움을 받아 한번 진입을 해봤고, 여울도 있고 이제 돌도 이제 좀 있는 상태여가지고 요 자리를 좀 진입해서 한번 실행을 중인데, 그래도 뭐 쉽지는 않습니다. 말풀들과 이제 청태 싸움에서 이겨내고 이제 쏘가리를 볼 수 있도록 이제 노력을 좀 많이 해야 될 상황입니다. 네, 이제 말풀과 청태 싸움에서 어렵다고 이제 포기하면 이제 쏘가리 낚시꾼이 아니죠, 여러분. 이걸 이겨내고 또 볼 수 있는 쏘가리를 볼 수 있는 게 진정한 이제 쏘가리의 낚시꾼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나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싸우고 있고, 오후 한 6시 정도 넘어 진입을 했는데, 네, 말풀들이 조금 높이 쌓여 있어 가지고 운영을 하는데, 네, 계속 말풀들이 걸리기 때문에 이제 말풀을 잘 피해서, 없는 쪽을 잘 피해서 이제 민어를 운영을 해야 쏘가리 녀석들이 달라붙을 거로 생각들고, 말풀에서 쉬고 있는 녀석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쉬고 있는 녀석들이 있을 것 같아서 계속 공략을 좀 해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지금 현재 시간은 18시 59분이라고 이프님께서 말씀하신데, 아직 하늘이 밝죠. 밝은데 녀석들은 아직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움직이지 않고 있고, 예, 피딩이 걸려서 녀석들이 하나씩 움직일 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잘 보이는 상태에서 좀 지형 파악을 좀 많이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밤에 되면 이제 말풀들과 또 싸워야 되니까.
네, 그래서 이제 좀 버티다가 이제 자리를 딱 잡고 이제 저녁 시간, 네, 이제 8시가 좀 넘는 시간이죠. 이제 어두컴컴해지고 이제 이프로님 바로 히트하셨죠. 네, 히트를 했는데 이제 아마 좀 꺽지였던 것 같아요. 꺽지여가지고, 네, 이프로님이 꺽지 한 수를 먼저 하시고 곧 이어 이제 박맨도 이제 바로 말풀이 없는 쪽을 잘 이용해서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제 쏘가리가, 네, 아, 쏘가리 왔죠. 예, 왔어요. 쏘가리 왔고, 네, 역시 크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예, 작은 녀석이지만은 이 어려운 상황에서 쏘가리를 볼 수 있다는 게 이제 많이 행복했고, 예, 간만에 나온, 오랜만에 나온 출조여가지고 더욱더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네, 열이 좀 있고 말풀들이 좀 있게 뜰채를 좀 사용했는데, 네, 뜰채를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작지만 쏘가리, 쏘가리입니다.
네, 쏘가리죠.
작지만 쏘가리.
이쁩니다. 좋죠, 여러분.
쏘가리 나왔고요.
네, 티몬,
네, sinking. Heavy sinking.
헤비 sinking에 나왔고, 네, 이제 쏘가리 녀석 작지만 그래도 쏘가리, 오랜만에 쏘가리 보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이제 8시 피딩인 것 같아요, 여러분. 피딩 것 같고. 쏘가리 간만에 본 쏘가리라서 좋네요, 그래도.
좋네요. <laughs>
네, 지금 민어가 걸려가지고.
산타 아침 풍경인데, 와, 물이 한 개도 없다. 물 너무 없어요. 물이 여기까지 빠졌어. 와, 이거 뭐야. 물이 너무 빠졌는데?
네, 오늘은 3탄을 좀 와봤는데, 3탄에 물이 엄청 많이 빠졌어요.
야, 이거 뭐야, 이게.
예, 물이 빠져서 거의 캐스팅하면 오버캐스팅 될 정도로 물이 많이 빠진 상태고, 3탄에서 진행을 해보려 했는데 일단 물만 탐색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야, 물 이게 하나도 없어, 이거. 물. 뭐야.
그러니까 물이 너무 없고, 네, 물론 3탄에 오기 전에 물이 많이 찼을 때 이제 지형이 안 보이니까 요때 지형 파악을 좀 하면은 나름 공략이 될지 모르겠지만 낚시하는 데는 굉장히 좀 불편함이 있을 정도로 물이 너무 없는 상태고, 그렇다고 쏘가리가 없진 않습니다, 여러분.
야, 이거 심각한데? 물이, 야.
없진 않은데 낚시하는 재미가 좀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심각해, 심각해.
그런 상황이고요.
이거. 이래서, 야, 이거 이래서 낚시가 안 돼, 이거.
네, 3탄에 오면은 꼭 항상 공략 한 번씩은 공략해보는 곳에 돌이 훤히 보이길래 이제 손쉽게 좀 공략을 좀 해봤는데, 늘 아시다시피, 예, 항상 물이 찼을 때는 안 보이는 지형이 훤히 드러나 있어서 그냥 툭 무심코 던진 것이
꺽지가. 뭐 하나 바로 짜치. 바람 많이 불었는데.
네, 작은 녀석이 툭 와서 훅 물어주는, 네, 그런 센스가 보여주네요.
야, 씨. <laughs>
네, 삼탄에 왔으니 낚시를 좀 하고 가라, 뭐 그런 뜻의 요 녀석이 센스 있게 그냥 와서 물어주네요.
야, 이 없는 물에서도 쏘가리가 나옵니다. 삼탄 이런 곳입니다, 여러분. 삼탄이 없는 곳에도 나옵니다. 없는 곳에도 그냥 던져서 잘. <laughs> 단수. 삼탄 이런 곳입니다, 여러분.
네, 이런 모습을 보면은 항상 느끼는 거지만 쏘가리는 붙는 자리에는 항상 꼭 붙는 그런 습성이 있는 것 같아요.
네.
한번 잡았던 곳에는 항상 그곳에는 쏘가리가 꼭 나오고 뭐 그런 느낌을 많이 받게끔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네, 조금 더 위로 올라가서 이제 천등산 포인트까지 올라가 봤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물이 원래 저희들이 낚시를 해야 되는 그런 물량보다 물이 너무 빠진 상태여가지고 뭐 거의 낚시 진행이 거의 뭐 힘들 정도로 좀 없는 상태였습니다.
대가라이. 바로 가네, 그냥. 그냥 던지면 나오는데요. 메마르냐. 너무하네, 진짜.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렇다고 이런 물이 빠진다 해서 쏘가리가 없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아니지만은 그래도 뭐 나름 재미가 없는 그런 낚시가 되기 때문에 그냥 오늘은 물 구경만 좀 하고 여러분들께 삼탄 상황만 소식을 전하고 이제 철수를 해서 다음 곳을 한번 더 확인하러 한번 가보려고, 네, 발걸음을 돌리고 있는 상태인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비가 많이 안 와가지고 모든 것이 지금 청태와 말풀들 사이에 이런 모습이 있고, 그리고 이제 물량도 많이 적은 상태여가지고 충주 쪽은 아직은 이제 뭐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런 재미의 낚시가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여기까지 올라가고 싶은데, 오늘 여기까지만. 네, 여기서 좀 흔들다가 좀 멈춰야겠어요. 네, 오늘 여기까지만, 여기서만 좀 흔들어 보고, 네, 그만해야 돼. 와, 미치네. 다 누치가 산란하고 있네, 지금. 야, 여러분, 하천리도 많이 변화가 있는데 물이 충주 쪽에 지금 안 마른 데가 없고,
하지만 이제 지형을 좀 파악하고 그곳에 어떤 지형이 있는지 보고 싶으신 분들은 가셔가지고 한 번씩 쏘가리를 잡으면서 지형 파악도 하시면은 뭐 그런 재미로 한번 가시면 추천드립니다.
뭐 영월도 비슷할 것 같은데, 거의 다. 야, 이거 뭐, 다해.
그렇지 않고는 아직은 삼탄에서 많은 재미를 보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여러분.
아니, 낚시는 당연히 있고. 섬강 한번 갔다가, 네. 삼탄도 한번 들려보고, 제천천도 한번 들려보고 있습니다. 들려보고 있고. 아직 시기는 아니지만 지금 모든 데가 다 물이 다 없어 말라가지고, 이것저것 좀 돌아다녀보다, 네. 여기도 한번 물 한번 보러 왔는데, 정체 모를 뭔가 큰 게 하나 움직이더라고요. 지금 방금. 그래가지고 포착이 돼가지고, 혹시 몰라서 또 장비를 주저주저 챙겨서 내려가 보겠습니다. 고기들 많은 거 봐. 아, 여기도 다 물이 말라가지고, 물이 없어요. 아까 어디였지? 여기였나?
네, 제천천에서도 이제 철수하기 전에 작은 녀석 쏘가리 한 마리는 보긴 했는데 이제 철수하는 과정에서 이제 촬영은 안 됐고요. 어딜 가든 이제 힘든 시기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네, 즐거운 낚시 즐기셨으면 좋겠고요.
슬슬 물이 붕어가 들어가던데.
네, 충주 물상은 이러니 여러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